할렐루야. 대망의 새 아침, 여러분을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에덴의 사대강의 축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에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정금이요 그곳에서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편으로 흐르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아멘. 인생의 대부분은 무를 끼고 무리를 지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인생에게 하나님은 동산 가운데 물줄기를 만드시고 그곳을 지키고 다스리는 권한을 주셨음을 성경을 통하여 보게 되었습니다. 성경의 대부분은 물을 말씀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가장 먼저 주신 것은 에덴입니다. 에덴이란 희락, 기쁨, 즐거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희락, 기쁨, 즐거움은 곧 에덴인데 그 에덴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는데 그것을 지키고 다스리기 위해서는 어떠한 말씀의 강줄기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강줄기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사대강의 축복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일반인의 에덴이 아니고 하나님의 조건적 에덴이 존재하여야 하며 하나님이 주신 동산 즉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 본분을 깨닫지 못하면 에덴은 파괴될 것이며 마귀의 놀이터가 되어서 평생 종로타고 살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사대강을 통하여 말씀하시고자 하는 거룩한 의는 무엇일까요? 이것을 발견하는 자가 보물섬의 보물을 취할 것입니다. 보물 지도를 가지고 섬에 도착하였지만 비밀 금고를 열지 못하면 보물을 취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비밀 암호를 풀어야 속의 보화를 취할 수 있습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깨닫지 못하면 브엘세바 광야를 배회하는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에덴 동산을 지키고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은 사대강에 있다고 드러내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이 원리를 깨닫지 못하면 진정한 하나님의 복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 비밀이 첫 번째 키는 비손강입니다. 비손이란 풍부, 충만, 풍요이며 성경은 금을 상징하며 변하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심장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기쁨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향한 충만한 믿음의 강줄기가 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삶 속에는 기쁨, 희락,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는 자기의 기쁨에 취해 살아갑니다. 이것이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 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변하지 않는 충만한 믿음이 있어야 진정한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평생 삶에 있어 변하지 말고 정절을 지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비손강입니다. 둘째 강은 기혼입니다. 기혼은 존귀, 통치, 넘침의 뜻이 있습니다. 구스는 검다는 뜻입니다. 즉 온 땅, 즉 나 자신이 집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존재에 대하여 존귀 여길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귀한 것은 함부로 굴리지 않습니다. 즉 세상 사람들과 우리는 다른 모습으로 모든 언행을 귀한 존재로 조심하고 살며 세상의 종노릇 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충만함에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양복 입은 자의 행동과 예비군복 입은 자의 행동은 아주 다릅니다. 예비군복 입은 사람은 땅에 뒹굴어도 누구 하나 이상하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예비군복은 그렇게 하기로 작정된 옷입니다. 그러나 양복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정중한 모습을 보이기 위해 입기도 하지만 만약 그 양복을 입고 땅에 구른다면 사람들은 오히려 이상하게 여길 것입니다. 양복 입은 자의 모습은 오히려 먼지라도 떨어버리며 정결한 복장으로 나타내길 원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는 왕권 성도이기에 자기의 모든 언행을 함부로 하지 아니하며 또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왕과 자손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강은 힛데겔입니다. 힛데겔은 영교, 굽이굽이 흐르다는 뜻입니다.
모든 우리의 호흡된 삶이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도 여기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의 삶과 세상에서의 삶이 다르다면 이는 하나님과 교통이 아니라 담을 쌓고 사는 것과 마찬가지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을 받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굽이굽이 즉 사건 사건마다 하나님과 대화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을 알 수가 없습니다. 알지 못하는 미래에 대하여 하나님께 묻고 주님의 말씀을 상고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지혜와 명철로 세상을 이길 수 있으며 인생의 열쇠를 풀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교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속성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어떻게 대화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알지 못하는 외국인을 만났고 그의 언어를 알지 못한다면 아무리 가까워지고 싶어도 대화가 되지 않아 가까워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진정한 대화는 성경을 통하여 그분을 알고 그분에 의한 말씀의 대화가 이루어져야만이 하나님과 진정한 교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넷째 강은 유브라데입니다. 유브라데는 번영 능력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에는 반드시 번영 능력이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진실로 선한 것에는 번영해야 하고 능력이 나타나야 하는데 우리의 삶은 우리 스스로 욕심으로 탐욕으로 번영으로 능력 행함을 나타내려고 몸부림치다 보니 이루어진 것 같지만 결국 마지막은 불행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번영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번영과 능력의 속성을 깨달아야 할 것인데, 먼저 여러분은 현 시점에서 원하시는 부분의 번영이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합당하냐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 원하심인지 아니면 나의 육적인 번영인지 구분해야 할 것이며, 하나님이 원하심이라면 그것은 분명 번영과 능력 행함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발전하고 부흥하고 넘치고 확장되기를 원하면서 무엇인가 목표를 가지고 출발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본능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본능을 하나님의 속성으로 행하신다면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그 결과를 드러내실 것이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케 하는 축복을 주시는데 우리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때 그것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진정한 축복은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기쁨이 넘쳐 흘러야 하는데 그 기쁨과 희락은 사대강을 통하여 이루어지며 그 사대강이 우리 중심부로부터 흘러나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 진정으로 원하시는 에덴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스스로 사대강을 통하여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원하시는 목표에 하나님에 대한 변하지 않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즉 비손강이 여러분 가슴으로부터 하나님을 향해 흐르는가 돌아보십시오. 그 믿음 위에 기운 강줄기, 즉 하나님이 주신 자기 자신을 존귀한 자로서 모든 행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긋나지 않았는지 돌아보십시오. 믿음 안에 존귀한 자로서 준비되었다면 힛데겔 강을 준비하십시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깊은 영교의 시간을 갖지 않는다면 지금까지 준비한 것이 중도에 포기한 것과 같습니다. 늘 주님은 우리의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가정이나 사회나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아무리 꿈을 꾸고 좋은 것에 대한 소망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고 간곡히 원하지 않는다면 그 또한 정확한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브라데 강줄기가 흘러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과 그 믿음의 바탕으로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존귀한 행실과 이 모든 것이 주인이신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번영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이 주신 사대강의 축복의 원리입니다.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과 염려가 무엇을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주 여호와 하나님이 다 완성하신다는 사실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가정과 사업 위에 올 한 해 열매로 나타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